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혼잣말 에세이. 오늘의 이야기는 꿈속에서 아버지는 점점점 나는 화를 내고 있었다 이야기입니다. 새벽 늦은 시간에 자료 작업을 하다가 좀 늦게 잠이 들었었습니다. 일요일 오전이 지나가고 오후가 다가갈 때쯤까지도 저는 눈을 감고 잠을 자고 있었죠. 제 예전 시절에는 말이죠. 일요일 하면은 서프라이즈를 보고 영화 소개를 보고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좀 음악 소리가 커서 좀 줄일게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의 삶은 너무 녹록하지 못하고 한마디로 저를 비하하는 듯 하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가난뱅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먹고 싶은 거 있어도 마음껏 못 먹고 진짜 유튜브에서 하는 먹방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고 있는 게 전부였고요. 그로 인해서 그런 걸까요? 저도 무슨 부처의 깨달음을 아는 것처럼 밥을 먹지 않아도 배고프지 않고 그냥 괜찮았던 그런 나날이 연속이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진짜 유튜브를 벌써 제가 한 걸 보니까 한 달이 조금 더 넘게 유튜브 영상을 올린 게 무려 꽤 많이 올려졌더라고요. 그런데 시청자는, 구독자는 늘지는 않고 조회수가 있는 거에 비해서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요. 갑자기 이 얘기를 갑자기 했네요. 죄송합니다. 푸념을 또 떨었네요. 혼잣말 에세이 하면은 그렇게 푸념 떠는 <laughs> 버릇이 생겨서 그런가 계속 그렇게 한풀이를 하듯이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버지가 꿈에 나와서 있었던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디 짧은 이야기인데요. 너구리 이야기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후 2시에 제가 문득 깜짝 놀라서 꿈에서 깼습니다. 꿈속 내용이 무엇이었냐면요. 아버지가 꿈속에 또 나타나신 거예요. 그런데 꿈속에서 아버지는 여전히 건강하고 계실 줄 알았거든요. 항상 웃고 웃으면 나타나셨던 아버지가 그날은 아버지가 잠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그 쓰레기통에다가 오줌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는 반색을 하셨고요. <clears throat> 저는 그때 아버지한테 막 쓴소리, 막 신경질적으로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버지의 오줌을 담긴 쓰레기통을 들고서요, 화장실 변기에 다 가서 오줌을 부어버리고요. 그리고 오줌을 부으셨던 쓰레기통을 깨끗이 씻고 아버지한테 홧김에 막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 화장실이 여기 있는데 왜 소변을 여기서 보세요? 이러면서 화를 내며 쓰레기통을 그 햇빛에 말려내지 않겠냐 그러면서 또 화를 내면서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 아버지를 보게 됐는데요. 아버지의 모습이 여태까지 꿈속에서 봤던 그 모습과는 다르게 투석했을 당시 그때 그 모습이더라고요. 멍하니 어딘가를 바라보는 그 눈빛과 허리는 약간 굽으시고 뭔가 많이 아프신 듯한 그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왜 꿈에 나타나신 걸까요? 예전에 어머니께서 그러셨습니다. 꿈속에 죽은 사람이 많이 보이면은, 자주 보이거나 많이 보이면 좋은 일이 안 생긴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쁜 일만 수두룩할 거라는 식으로 넌지시 푸념을 떠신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친할머니께서 꿈속에서 나타나셨을 때 로또를 했는데 로또 2등에서 3등까지 될 뻔 했었고, 제가 그 번호를 다 외우지 못하는 바람에 제 기억 속에 추스려낸 번호를 해봤더니 로또 2등에 가까운 3등이 됐었던 그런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어제 새벽 3시까지 유튜브 자료 작업을 하다가 겨우 늦게나마 밥을 먹게 됐어요. 어머니가 어제 오전 오후 계속 밥을 안 먹고 있는 저를 보시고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화도 좀 내시고요. 근데 진짜 어제 배고픔이 없었거든요. 거의 3시간인가 2시간 넘게 어제 사건 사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특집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 배고픔을 많이 못 느꼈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를 하고 또 유튜브 오늘 해야 될 걸 작업을 작성하고요. 또 중간중간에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가끔 저는 메모를 많이 해놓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할까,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고 주제와 이야기 내용에 대해서 짤막하게 요약을 해놓기도 했었죠. 그리고 어제 목욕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말한 밥에다가 어머니가 또 미역국을 또 끓여놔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역국에다 밥을 말아먹고 어제 새벽 늦은 시간에 거의 한 새벽 4시쯤 다 돼서야 씻었어요. 근데 어제 처음으로 시원하게 하나 안 거치고 알몸으로 저희만의 통곡의 벽에 앞에서 두 손 모아 기도드렸답니다. 많이 추웠죠. 어제 바람이 좀 많이 불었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제 깨끗한 몸과 깨끗한 마음으로, 순결한 마음으로, 그리고 이웃의 창가에 내비쳐진 붉은 네온 사인의 십자가를 올려다보면서요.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빌었습니다. 또다시 어김없이요. 하지만 이번에는 로또가 아니라 연금복권에 올인했던 저 자신에게 이번에 찾아올 목요일날 연금복권 1등 당첨돼서 20여 년 동안 매월 15일마다 수수료 떼고 세금 다 뗀 350만원 그 돈 받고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빌었습니다. 하긴 하나님의 또 다른 큰 계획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로또는 일확천금으로 큰 돈을 한 목돈을 쥐어지게 되면은 돈 씀씀이가 해퍼져서 금방 또다시 알거지가 될 게 뻔했으니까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연금복권 당첨되라고 지난주도 1,000원 당첨되고 이번 주는 2,000원에서 7등 2장이 된 걸 보니까 로또가 아니라 연금복권을 하라는 뜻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획하에 모르겠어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그렇게 생각을 받아들이도록 하도록 믿고 의심하지 않게 되었죠. 그래서 어제 한 5분 동안인가 그 추운 바람이 부는 그 옥상 올라가는 계단 앞에서 깨끗이 목욕 재개한 그 알몸으로 기도를 드렸답니다. 그리고 옷을 정갈히 갈아입고요. 아버지가 요양에 있다가 순직하신 이 방의 문 손고리를 잡고서요. 이마를 맞대고 또 기도를 드렸답니다.
아버지, 홀어머니와 그리고 내가 태어나고 자란 이 집과 한층 한층 자라나고 있는 쌍둥이 조카들과 그리고 여동생과 매제, 일 모두 가족 모두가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좀 지켜봐 달라고. 그리고 아버지 부탁하고 또 그립고 보고 싶다고요. 그리고는 집에 가서 또 잠을 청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버지가 꿈속에 제가 잠을 자다가 아침에 한번 깨고 그리고 다시 잠이 들어서 일어난 시간이 정확히 오후 2시였어요. 그래서 보니까 생각을 다 곱씹어 보니까 아버지를 꿈속에서 그날 만난 거죠. 꿈속에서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여쭤봤어요. 어머니, 혹시 제가 잠결에 혹시 막 화를 내거나 막 심한 말을 하면서 막 꿈 잠꼬대를 하진 않았냐고. 근데 어머니는 전혀 그런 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별의별 꿈 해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꿈을 꾸고 나니까. 아버지는 왜 꿈에 나타났을까? 그리고 아버지는 그전과는 다르게 꿈속에서 왜 아픈 때 그 모습 그대로 나타나셔서 쓰레기통에다가 볼일을 보시고, 저는 그로 인해서 아버지한테 너그럽게 또 대하지 못하고 생전에 아버지 살아 생전에 그렇게 신장 투석으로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계실 때 왜 저는 살갑게 아버지한테 잘 대하지 못했을까라는 신경질적인 아주 나쁜 아들이 되었을까라는 그런 반성 아닌 반성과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심지어 오늘 이 방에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요, 아버지에 대한 참 그런 미안함이 너무나도 컸답니다. 여러분은 꿈속에서 혹시라도 돌아가신 지인이나 혹시나 친가족 중에 한 분을 꿈속에서 뵙게 되면은 여러분은 그분들한테 어떻게 맞이해 주시나요? 아버지를 첫 번째로 꿈에서 봤을 때도 그랬고, 두 번째 꿈속에서 만났을 때도 아버지는 항상 웃고 계셨었습니다. 근데 이번 세 번째 꿈속에서는 말이죠, 아버지는 여전히 아파하고 계시는 모습으로 이상 행동을 그렇게 보이고 계셨었습니다. 치매는 아닌데 이상했어요. 살아계실 때도 치매기는 전혀 없었었거든요. 근데 단지 투석을 하시면서 너무 시달리다 보니까 삶의 의욕이 전혀 없을 정도로 멍해 있거나 잦은 헛소리를 가끔 하시거나 좀 겁이 많이 드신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번 꿈속에서도 아버지는 여전히 저 앞에서 그런 이상 증세를 좀 보이시다가 저의 화에 다시 한번 아버지 쳐다봤을 때 아버지의 모습은 아팠을 때 그때 그 모습 그대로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꿈속에서 깨어났는데 오늘은 왠지 이 방에서 방송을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지더라고요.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한 명의 구독자라도 더 늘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도 불철주야 이 가난이라는 이 삶 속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려면은 부지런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오늘은 왜 꿈속에서 건강한 모습이 아니라 미소 짓는 모습이 아니라 왜 아팠었던 그때 그 시절처럼 삶의 의욕이 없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쓰레기통에다가 소변을 보시고 왜 저의 모습 앞에서 제가 아버지한테 살아생전에 살갑게 대하지 못한 모습으로 대했는지에 대해서 참 제 자신을 원망스러워하고 또 아버지한테 죄송한 마음이 너무나도 크고 큽니다. 가끔 그런 이야기를 본 적이 있었어요. 이 세상 모든 아들들은 아버지한테 살갑지 못하다. 항상 아버지와 밥을 함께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다라는 말. 아버지는 어떻게 보면 제가 어렸을 때도 그랬고 중학생, 고등학생이 커갈 때도 어렵고 무서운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단지 크디큰 댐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옆에서 지켜봐주고 그로 인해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어깨를 다독여 주셨던 분이셨거든요. 제가 가난에 좌절하고 원망하며 울고 있었을 때도 아버지는 말없이 지켜봐주고 힘내라고 용기 아닌 용기로 위로를 북돋아주고 그러셨거든요. 그런 아버지가 몸의 건강 상태가 안 좋으시고 주시고 병이 나시고 많이 몸이 불편해졌을 때는 저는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 9개월 동안을 간병을 하고 수발을 들었었습니다. 매주 한 번씩 목욕을 시켜드렸고 그럴 때마다 앙상하게 뼈로 말라버린 아버지의 다리와 가슴 사이로 늘어나 보이던 갈비뼈 사이를 볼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팠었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란 말보단 아빠란 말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많이 건강이 악화되시고 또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도 저는 아빠보다는 아버지란 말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었어요. 참 낯설더라고요. 아버지란 그 말은 군대에서도 1년 차로 연배를 따져서 아버지 군번이란 분이 후임병을 챙겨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을 때도요. 전 그 말이 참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통곡의 벽 앞에서 기도를 할 때나 그리고 아버지가 있었던 이 방의 문 손손잡이를 잡을 때마다 아버지란 이야기를 더 많이 합니다. 살아생전에 그렇게 많이 해보지 못했던 이 아버지라는 말이 무겁기보다는 이제는 아련하고 그리울 따름입니다. 아버지, 꿈속에서 이번엔 왜 웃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아버지, 이번 꿈속에서는 왜 그렇게 힘들어 보이고 왜 많이 아파 보이셨나요? 아버지, 참, 죄송합니다, 아버지. 꿈속에서조차 아버지가 건강이 많이 악화되고 있을 당시에 제가 신경질적으로 부리고 화도 내고 투정 많이 부렸던 저를 그렇게 또 말없이 또 바라보셨던 아버지였는데 죄송합니다, 아버지. 꿈속에서도 저도 모르게 아버지한테 화를 내고 있었다는 것에 이 방을 오고 이렇게 마이크를 켜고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이 참 마음이 무겁고 제 자신이 원망스럽고 많이 미웠었습니다. 아버지, 다음에 꿈속에 혹시라도 한번 더 나타나시게 된다면요, 또 어김없이 웃고 웃으며 건강한 모습과 행복한 모습으로 나타나 주시겠어요? 오늘 저는 너무 많이 마음이 우울합니다. 일요일 휴일인데 창밖은 눈부신 햇살로 가득한데, 그리고 웃음꽃 피우면서 가족들끼리 길을 걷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골목길 저 너머로 들려왔을 때는요, 참 삶이 극과 극을 보는 듯한, 느끼는 듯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홀로 남으신 어머니는 요즘 들어서 저와 똑같이 돈 걱정을 하고 계시지만 저에 대한 걱정도 많이 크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알아서 잘 챙겨 먹고 어떻게든 잘 버텨보려고 노력 아닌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노력한 거에 비해서 눈에 띄지 않게끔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많이 속상한 마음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한숨과 그리고 이런저런 주저주저하는 말수가 더욱 줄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 계획도 너무나도 불확실하기에 마음이 더 무겁고 더 심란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늦게나마 꿈속에서 깨어났을 때 그 꿈속에서 아버지 그 아팠던 모습과 아버지에게 짜증을 내며 화를 냈던 제 자신을 보았던 것을 다시 되돌아봤을 때 말이죠. 후회하게 되더라고요. 또 미안하게 되고 또 죄송스럽게 생각이 되고요. 아버지, 꿈속에서 아프지 않은 모습으로 환히 웃는 모습으로 나타나 주시겠어요? 그리고 아버지, 꿈속에서 화내서 죄송합니다. 아버지가 참 많이 아프셨는데 신경질적으로 대하고 많이 그래서 죄송해요. 참 살갑지 못한 아들이어서 죄송하고요. 끝까지 아버지를 지켜드리지 못해서 그것 또한 죄송합니다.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아프실 당시에도 그런 증세로 가끔 어머니와 저를 당혹시켰을 때에도 슬기롭게 대처하지 못하고 짜증스럽게 화를 내고 원망했던 것에 대해서 그때 살아생전에 제대로 사과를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하게 느껴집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꿈속에서 웃으시면서 나타나 주시겠습니까? 아버지, 많이 보고 싶습니다. 윤호의 혼잣말 에세이, 오늘은 꿈속에서 세 번째로 만난 아버지한테 저는 신경질적으로 화를 내며 짜증냈었던 못난 아들이었습니다. 미안하고 또 죄송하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